엉터리 사또. 옛날 어떤 고을에 무식한 사또가 있었다. 그는 어느 날 이방과 호장을 불러 이렇게 물었다. 여, 여봐라. 이방 성이 무엇인고? 예소인은 이가 올시다. 사또는 혹시 잊을까봐 종이를 갖다가 이름을 적어두려 하나 글씨를 쓸 줄을 몰라서 조그맣게 자기 혼자만 알게 이 한 마리를 그려두었다. 사또는 어느 날 또 호장을 불러 여봐라. 호장 성은 무엇인고? 예소인의 성은 배가 올시다. 사또는 동그랗게 배를 하나 종이에 그려두었다. 그 후 몇 달이 지나 사또는 이방에게 이방 성이 깨가라고 하였지? 아니올시다. 이가 올시다. 참 잊었네. 이에다 발을 안 그려두었군. 또 호장에게 여봐라 호장 자네 성이 방울가지? 아닙니다. 배가입니다. 참 배꼭지를 깜박 잊고 안 그렸구나. 어느 날 밤에 달이 하도 밝기로 시냇가에 이방과 같이 놀러갔다. 이방에게 업혀 저쪽으로 건너가는데 물속에 비친 자기 그림자를 보고 사또는 여봐라 이방 저건 누구냐? 예소인의 아들놈입니다. 허! 그놈 둥글넓적하게 참 잘생겼구나. 장래 이방질 잘 하겠는걸. 조카와 삼촌. 옛날 어느 시골에 아저씨와 조카가 살았는데 조카가 아저씨보다 나이가 몇 살 위였으므로 먼저 장가를 들게 되었다. 조카가 먼저 장가를 들게 되니 아저씨는 은근히 심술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 그래서 장가 드는 날 아침 아저씨는 조카에게 첫날 밤에 색시와 함께 자려면 기름기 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야 탈이 없지 그렇지 않으면 색시한테 흉 잡힌다 하고 말했으므로 조카는 삼촌의 말을 고맙게 여겨 처가집에 가서 일체 다른 음식은 입에 대지도 않고 기름기 있는 음식만 찾아 배불리 먹었겠다. 이윽고 밤이 되자 조카는 신방에 들었는데 막 재미를 보고 잠이 들려고 하는 무렵 갑자기 배가 아프더니 설사가 참을 수 없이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닌가. 어찌나 급하게 쏟아지는지 자리에서 미처 일어서고 어쩌고 할 사이도 없이 그대로 이부자리에 싸붙이고야 말았다. 곁에 누웠던 색시가 코를 쥐고 일어나 집안 사람 몰래 물을 떠다가 이부자리와 옷을 빨아주었다. 이튿날 마당에 널어놓은 이부자리를 보고 여인네들이 수군거리는데 신랑이 누워 들어보니 첫날 밤 치르느라고 너무 고돼서 오줌을 싼 모양이군. 그래 아이고 부모들도 딱하지. 오줌도 가리지 못하는 나이에 며느리를 보려 들다니 하는지라 신랑은 얼굴을 들 수가 없었다. 옳지 아저씨가 내가 장가를 먼저 든다고 심술을 부렸군. 어디 두고 보자. 이렇게 벼르며 아저씨 장가들기만 기다렸다. 그로부터 얼마 후 마땅한 혼처가 나서 아저씨도 장가를 들게 되었다. 장가 드는 날 아침 조카는 아저씨에게 아저씨 듣자 하니 처가 될 집안에서 아저씨를 고자로 알고 있다 합니다.
그러니 내놓으라고 하거든 서슴지 말고 실물을 그들에게 보여주어 의심을 푸십시오. 그러자 아저씨는 원 생사람 잡을 말이로군. 조카의 말대로 누명을 벗어야 되겠다 하고 색시 집으로 향했다. 이에 조카는 얼른 삼촌을 앞질러 색시네 마을로 가서 동네 사람들에게 우리 아저씨가 드물게 보는 명창입니다만 성미가 이상해서 내놓으시오 해야 노래를 하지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삼촌의 노래를 듣고 싶거든 내놓으시오. 내놓으시오. 하고 조르십시오. 하고 신신당부해 두었다. 과연 식이 끝나고 잔치가 벌어지자 동네 사람들이 모두 마당에 들어서서 대청에 앉은 신랑을 보고 내놓으시오. 내놓으시오. 하고 노래를 청하자 신랑은 음, 이 사람들이 나를 정말로 병신으로 아는구나. 그는 화를 버럭 내며 바지를 홀랑 벗어 엉덩장 밑으로 까내리며 자, 똑똑히 보시오 봐. 내가 내놓으라면 못 내놓을 줄 알고. 태풍이면 일흔 냥. 서울에 사는 김모라는 장사꾼이 장사일로 통영에 내려와 있었는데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하루는 어떤 기생집을 찾아갔었다. 그래 해요 값은 얼만가? 무풍이면 스물단냥, 폭풍이면 쉰 냥, 태풍이면 일흔 냥이에요. 허! 따지는 법도 과연 항구다워서 재미있구먼. 두 남녀는 우선 무풍에서부터 일을 시작하였는데 여자가 마치 나무 둔 걸처럼 움직이질 않는지라. 아, 송장이 아닌 다음에야 좀 움직여줘야 할 게 아니야. 하고 장사꾼은 투정을 부렸다. 무풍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무풍이라죠. 그럼 폭풍으로 해줘. 그러자 계집은 몸을 심히 굽이치기 시작하므로 사내는 크게 흥이 나. 이번엔 태풍을 하고 외쳤다. 순간 굉장한 진동이 일어나며 베개와 이불이 모두 천장으로 날아가 버렸다. 그때 갑자기 여자가 외쳤다. 어머, 손님 견항이 틀렸어요. 거기가 아니에요. 에이, 시끄럽다. 태풍인데 아무 항구면 어때? 바보의 첫날 밤. 경상도 어느 산골에 소문난 바보가 살았었다. 그런데 이 바보도 어느덧 나이가 들어 장가를 들게 되었는데 장가든다는 소문이 동네에 퍼지자 벌써부터 이웃에서는 저마다 수군수군 야단들이다. 그 바보가 첫날 밤을 어떻게 치를까? 볼만할 거야. 이렇게 되자 그 부모 되는 사람은 여간 걱정이 되지 않았다. 마침내 바보가 장가드는 날 아버지가 불러서 너도 이젠 오늘로 장가를 든다. 아내를 맞는 것은 뭐 부엌일을 시키기 위해서만이 아니다. 남자와 여자는 다른 데가 있지 않니? 응, 알았지? 즉 바로 그거 말이다. 한 길에서 보는 그 멍멍이들처럼 말이다. 알았지? 아베야, 알았어라. 걱정 마라. 바보가 첫날 밤을 치르고 난 이튿날 아침에 걱정스러운 색시의 어머니가 넌지시 딸을 떠보니 그 양반은 좀 별나지 않겠수. 눕자마자 내 뒤를 한참 끙끙대더니 다음엔 내 발로 기어가서는 벽에다 대고 한쪽 다리를 번쩍 쳐들고 오줌을 싸잖아.